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성남재개발 뉴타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 일 토요일, 현재 시간 오전 아홉 시 이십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성남재개발 여러가지 좋은 소식들이 나왔었습니다. 태평 삼 구역, 신흥 삼 구역은 한국토지주택공사와 사업시행 약정을 체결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공사 선정 단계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빠른 진행을 기원합니다. 어, 무엇보다도 수진 일 구역 사업시행 인가가 이제 공식적으로 났습니다. 이제 내년 초에 분양, 권리자 분양 신청, 어, 감정평가 등을 거쳐서 빠르면 내년 말, 좀 늦어진다 하더라도 이천이십육 년 초에는 관리처분인가까지 돼서, 어, 이천이십육 년 중에는 이주가 시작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신흥 일 구역도 내년 상반기에 관리처분인가가, 아, 사업시행인가가 나겠죠. 예, 최대 규모 상대원 삼 구역 거의 일만 세대에 달하는 상대원 삼 구역도 드디어 어려움을 뚫고 구역 지정이 되었습니다. 상대원 삼 구역의 빠른 진행을 기대해 봅니다. 오늘은, 어, 성남재개발, 어, 수진 일 구역 사업시행인가 개념으로, 어, 시리즈로, 음, 프리미엄이 가장 작은 매물 소개해드렸었고요. 투자금이 가장 작은 매물 각각 다섯 개씩 소개해드렸고요. 오늘은, 어, 칠억, 예, 최저가, 현재 수진 일 구역의 최저가 매물은 칠억입니다. 아, 그동안, 음, 두 건에 걸쳐서 육억 팔천만 원, 육억 칠천만 원 두 개의 거래가 있었고요. 또 하나의 매물이 육억 팔천만 원에 출연했었으나 보류가 되었습니다. 이제 수진 일 구역의 최저가 매물은 칠억으로 세 건이 있을 뿐입니다. 어, 수진 일 구역 사업시행인가 고시가 드디어 어제 났고요. 음, 세 개 물건 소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음, 한 페, 화면이 너무 크나요? 어, 좀 줄여서 한 페이지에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이 정도면은 한 페이지에 다 볼 수 있네요. 어, 첫 번째 매물 매가, 아, 칠억 오천만 원에서 칠억까지 낮춰주셨고요. 그러다 보니까 추정되는 프리미엄이 이억 사백만 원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거의 탑쓰리 정도에 들어가는 로우 프리미엄이고요. 대지 십구 점 일 평, 뭐 평균보다는 큰 편이고요. 어, 현금이 육억이 필요합니다. 예, 월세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그럽니다. 이 물건은 반지하에서 일, 이 층에 모두 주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십구 플러스 삼십구, 원 플러스 원도 옵션이 있는 그러한 물건입니다. 수진 일 동 칠백 번지대에 있고요. 어, 반지하 일, 이 층 모두 주택입니다. 대지 십구 점 이일 평, 건물 백십 점 삼사 제곱미터, 어, 위에 미등기 부분이 살짝 십이 제곱미터 있습니다. 어, 지하 그래서, 어, 방 여섯 개, 욕실 네 개고요. 방향 북동향입니다. 구십이 년에 이어서 집 상태도 좋은 편입니다. 매도 가격이 칠억이고요. 무엇보다도 평당 삼천육백사십사만 원은 현재, 어, 수진 일 구역에서, 어, 대형 매물을 제외하고는 평균, 평당 평균가가 가장 낮은 매물입니다. 이제 평균은 사천만 원을 이미 넘어섰습니다만은 삼천육백만 원대의 유일한 매물입니다. 보증금 구천만 원을 제하면 육억 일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하고요. 월세 육십칠만 원을 활용하면은 투자금을 오억까지 낮출 수 있겠습니다. 금년도 개별주택가격 이억 육천육백만 원과 금년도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삼백오십육만 원을 감안했을 때 내년 봄에 있을 감정평가에서 사억 구천육백만 원으로 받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칠억에 구입하신다면 이억 사백만 원의 아주 낮은 프리미엄으로 이 물건을 확보하시는 게 되겠습니다. 개별주택가 대비 매도가 이 점 육삼 배이기 때문에 어, 완전한 급매물에 속합니다. 어, 이 물건으로 메가시티 전용 팔십사화 바꾸기 위해서는 추정되는 분담금이 이억 삼천칠백만 원입니다. 매입가 칠억과 더해주면은 총 구억 삼천칠백만 원에 메가시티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어, 이천삼십이 년에 입주가 예상되고 입주시 시세가 십오억으로 추정되기 때문에 향후 팔 년간 약 오억 육천삼백만 원의 투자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러한 투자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 물건으로는 어, 오십구 플러스 삼십구, 원 플러스 원 신청도 가능합니다. 그 경우에 예상되는 분담금은 오억 이천삼백만 원, 매입가 칠억과 더해주면 총 십이억 이천삼백만 원으로 이천삼십이 년에 입주가 예상되고 그 예상 시세가 이십억에 달하는 메가시티 오십구 플러스 삼십구 아파트 두 채를 총 십이억 이천삼백만 원에 구입하는 게 되니까 향후 팔 년간 기대되는 수익이 칠억 칠천칠백만 원에 달하는 기회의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물건입니다. 어, 칠억에 나왔는데요. 어, 육 미터 도로에 있습니다. 그래서 육 미터 도로에 있기 때문에, 어, 공시지가가 제곱미터당 사백삼십삼만 원 아주 높아요. 평균보다 이십 퍼센트는 높지요. 이 물건에 추정되는 프리미엄은 이억 사천일백만 원, 어, 대지는 십칠 점 삼구 평입니다. 이 물건은 단층 상가주택이기 때문에요. 어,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세 삼십칠만 원, 투자금은 육억 구천칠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수진 일동 천번지대에 있고요. 어, 말씀드린 대로 단층 상가주택입니다.
개별주택의 가격, 어, 주택 부분이 일억 천팔백만 원이고 공시지가가 높아서 어, 상가 부분의 시가표준 삼백육십삼만 팔천 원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어, 공시가격은 이억 사천육백만 원으로 판단되고 예상되는 감정가는 사억 오천구백만 원. 그래서 칠억에 구입하신다면 이억 사천일백만 원에 어, 역시 음, 급매에 속하는 금액으로 이 물건을 확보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 물건으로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메가시티와 교환을 하기 위해서 예상되는 분담금은 이억 팔천삼백만 원, 어, 칠억과 더해주면 총 구억 팔천삼백만 원으로 이천삼십이 년은 입주가 예상되고 그 시세가 십오억으로 추정되는 메가시티 전용 팔십사와 교환이 가능하니까 향후 팔 년간 약 오억 일천칠백만 원의 수익이 기대되는 그러한 물건입니다. 어, 세 번째 물건입니다. 역시 매가 칠억이고요. 어, 추정되는 프리미엄 이억 사천오백만 원 급매 물건에 속합니다. 대지 십팔 점 영구 평이고 현금, 어, 무엇보다도 현금이 오억 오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합니다. 수진 일동 칠백 번지대에 있습니다. 반지하 일, 이 층이고요. 대지 십팔 점 영구 평, 건물 백이 점 영팔 제곱미터입니다. 방 여섯 개, 욕실 세 개고요. 어, 현재, 어, 이 층이, 어, 공실 형태입니다. 그래서 매도가, 어, 즉시 입주 가능하고요. 칠억은 평당 삼천팔백칠십만 원, 역시 평당 사천만 원 되지 않는 몇 개 안 되는 수진 일 구역의 매물 중 하나입니다. 보증금 일억 오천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현금 오억 오천만 원으로 구입이 가능하겠습니다. 금년도 개별주택가격 이억 사천사백만 원과 금년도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삼백오십육만 원을 감안했을 때 내년 봄에 있을 감정평가에서 사억 오천오백만 원을 받을 것으로 추정돼 칠억에 구입하신다면 이억 사천오백만 원의, 어, 금, 급매가로 이 물건을 확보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 물건으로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메가시티와 교환을 하기 위해서는 예상되는 분담금이 이억 팔천팔백만 원, 칠억과 더해주면 총 구억 팔천팔백만 원에 이천삼십이 년에 입주가 예상되고 그 시세가 십오억인 메가시티 팔십사와 교환이 가능해서 향후 팔 년간 약 오억 일천이백만 원의 수익이 기대되는 그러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수진 일 구역 급매물 매가 낮은 순으로 먼저 오신 분이 먼저 수익을 얻게 되죠. 현재 칠억 오천만 원 미만이 일곱 건, 그 중에 칠억짜리가 조금 전에 소개해드린 대로 세 건이 있고요. 어, 저스트 칠억 오천짜리가 여섯 건, 어, 칠억 팔천만 원에서 팔억 육천의 어, 급매물이 여섯 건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어, 급매물 중에는 공시가 이 점 칠오 배 이하 급매물, 어, 테두리에 들어오는 게 아홉 건이고, 그 중에서 초급매물성 세 건, 급매물성, 어, 일곱 건요. 어, 여기 한 건은, 어, 규모가 약간 큰 것까지 넣어서 그렇습니다. 평당 사천만 원 미만이, 어, 현재 일곱 건, 그 중에 네 건은 평당 삼천칠백 대도 네 건이 있습니다. 원 플러스 원 가능 매물이 네 건이 있고요. 오십구, 삼십구, 오십구, 삼십구, 오십구, 삼십구, 오십구, 오십구.
어, 오십구, 오십구 이 물건은 여러 면으로 좋습니다. 음, 공시가격도 높고요. 추정되는 프리미엄도 이억 초반. 예, 현재 오, 탑쓰리에 들어가네요. 탑쓰리에 들어가고 평당 삼, 대지도 이십일 점 오 평 크고요. 평당 삼천칠백만 원이고요. 그런데도 오십구 플러스 오십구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어, 물건 중에 이 번 매물, 에, 프리미엄 낮은 순으로 두 번째고요. 어, 평당가 가장 낮고요. 그 다음에 육 번 매물도, 어, 프리미엄이 현재 가장 낮은 매물이네요. 평당 삼천칠백만 원. 예, 이러한 물건들은 조만간 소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십이월 달에 벌써 현재 여섯 건이나 거래가 되고 있지요. 어, 금년도 수진 일 구역 실거래가 칠십오 건인데요. 일 분기에 열한 건, 이 분기 십팔 건, 삼 분기 삼십 건으로 피크를 이뤘습니다. 칠월에 열여덟 건 피크였고요. 구월에 열 건, 팔월에 열 건, 구월에 이 건 주춤했으나 사 분기 들어서 다시 시월에 일곱 건, 어, 십일월에 세 건이었으나 십이월 현재 여섯 건, 특히, 어, 지난 한 일주일 사이에 다섯 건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음, 시월에 일곱 건, 십일월에 세 건, 십이월에 보면은, 어, 육억 칠천만 원에서, 어, 팔억 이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사 분기 들어서, 음, 칠억 아래는 딱 두 건이 거래됐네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어, 평균 공시가격의 이 점 오칠 배, 공시가 평균도 삼억이 넘었고요. 평당 삼천팔백만 원 정도. 음, 칠월에 열여덟 건, 팔월에 열 건, 구월에 열 건. 예, 이렇게 해서 블로그에 가시면은, 음, 자료를 보실 수 있고요. 어, 원 플러스 원, 예, 원 플러스 원 여기에, 음, 사, 십이월에 거래된 거 한 두 건이 추가될 수 있겠네요. 시간이 많으신 분은 제 블로그에 오셔서 실거래가 감상해 보시고요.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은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 대표 공인중개사 서한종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는 수인분당선 태평역에서 빠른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있고요. 태평 삼 주택재개발, 수진 일 주택재개발, 신흥 일 주택재개발, 신흥 삼 주택재개발에 모두 도보로 임장 가능하고요. 요즘 핫한 생활권 계획 입안 동의를 받고 있는 태평 일 구역, 수진 이 구역에도 도보 임장 가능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